이거는 카메라를 끄는 거고. 내 목소리는 들렸어요? <gasps> 아까 모니카 목소리만 안 들렸어요? 제가 모니카 아마 차에 타고 저한테 요청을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를 타고 약 한 오 분, 팔 분 정도 지나고 나면 제가 택시를 잡으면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오늘 또 주말이기 때문에. <laughs> 웃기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다 안전하게 가는, 평탄하게 가는 날이 없어. 음, 오늘 내일 있을 그 콘서트 무대를 사전 답사하러 갑니다. 일곱 시 약속이었습니다. 감으로는 알고 있었어요. 늦겠구나. 그래서 되게 이렇게 천천히 여유롭게 라방을 하면서 좀 기다리다가 느긋하게 출발을 해볼까? 이랬는데 갑자기 이제 데-, 댓글로 들어오시고 어, 생-, 오늘은 생각보다 일찍 도착한 건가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질문 봐주세요. 질문. 캡처 타임 해주세요. 어떤 걸 캡처할까요? 캡처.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직접 캡처할까요? 제가 직접 캡처를 해보겠습니다. 일상에서 가능한 제스처들. 왁으로 충분히 소통이 가능한. 여러분들 예를 들면 만약에 헤이를 하고 싶다. <laughs> 헤이를 했을 때 그냥 헤이 이러면 조금 약간 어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약간 그런 도시적인 제스처를 제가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손을 팔꿈치만 접으세요. 팔꿈치만. 그러니까 어깨까지 이렇게 올리지 않고요. 그냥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만 접으세요. 여기에서 약간 새끼손가락부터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 너를 너무 오랜만에 봐서 반가워 같은 느낌으로 헤이! 그리고 네 말이 다 맞아 하면은 헤이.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캡처 타임 갈게요. 헤이. 됐습니다. 모니카 왔고요. 한번 다시 요청을 보내.
오늘 립을 안 바르셨네요? 네, 저는 립을 아직 안 바르셨습니다.
이제 나갈 거거든요.
첫인상 얘기하다가 꺼졌다고 다들 노하셨거든요?
노하셨다고요?
끝나는 줄 알았다며.
지금 제가, 제가 근데 지금 되게 저도 노하거든요? 지금 제 핸드폰 카메라 액정 금 가가지고 저 지금 약간 화장 연하게 잘 됐는데 못 찍거든요, 사진?
그 지금 최근에 새로 산 핸드폰이 왜 또 망가졌지?
그러니까 그때 그 보험 들으라 했을 때 그게 상술이란 걸 알았어야 돼. 이럴 줄 알았던 거야, 그 사람은. Hey.
헤이.
Hey. 근데 그 헤이는 도대체 누가 원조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어디선가 우리도 모르게 계속 쓰고 있었던 그런 것들인데 어쩌다 보니 너무 자연스럽게 튀어나왔는데 이렇게 된 것 같아요.
효원이 오늘 검은 색깔 운동화 뭐 신고 싶어요?
음, 그 부츠 없어요? 닥터 마틴.
닥터 마틴 그거 끈 없는 거?
그건 없는 거.
좀 아- 오늘 옷이 어떤데? 좀 일어나서 뒤로 가봐봐.
아니, 나 지금은 그거 안 입고 있는데 이거 입을 거야.
나이 정우가 더 많아요.
바, 이 바지 입을 거야.
긴 바지야? 스키니야?
긴 바지야.
스키니야?
약간 약간 와이드로 이렇게 떨어져 내리는 그런 느낌이야.
알았어. 존중해. 첫인상, 그래. 첫인상, 맞아. 첫인상, 그래서 효원이랑 저랑 째려보고 그러다가 우리가 며칠 만에 친해졌지? 제가 재밌는 얘기가 하나 있는데 효원이랑 팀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얘도 없었는데 지금 집이 아니에요, 효원이가. 근데 제가 꿈을 꿨거든요.
Hi.
헤이.
꿈에
여러분, 죄송해요. 저희 초콜릿이랑 커피 어디서 사는지 궁금하셨죠?
어머!
그 장본인 여기 왔습니다.
정민아! 어, 우리 정민이 왔어?
오늘 또 커피 배달 해주시려고 여기까지 오셨어요. 사장님 직접 오셨어요.
왜 끊기는 거야, 나오니까? 너무해.
내가 봤을 때 언니가 지금 끊겨.
자기소개 한번 해보시죠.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미니몬스터입니다.
근데 야스티 커피야 미니몬스터라고 해야 돼?
야스티 커피.
미니몬스터는 뭐야? 너의 아이, 너의 인스타그램 아이디 그건 개인인 거잖아, 그지?
닉네임. 음, 음, 음. 야스티 커피는 누나 설명을 해줘. 야스티의 단어에 대해서.
설명해주세요. 야스티 커피 사장님.
누나가 해줘.
야, 제가 해드릴게요. 어떻게 할까요?
Yummy랑 tasty의 합성어입니다.
야스티는 yum, 그 왜 맛있는 거 먹었을 때 yummy 막 이렇게 하잖아요. Yum과 tasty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딱 먹었는데 이게 yummy, oh tasty 이렇게 하잖아. 그 두 개를 합성한 거래. 그래서 야스티 커피라는 거 맞죠? 상호가?
네, 맞습니다.
응. 그래서 거기에서 저희는 더치커피를 매번 주문해서 먹고 있고요. 내일 이제 콘서트 하실 강사님들에게 이제 증정을 해드리기 위해서 또 이렇게 오셨습니다. 침투하셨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첫인상 이야기를 마무리 해볼게요.
이원아, 첫인상 얘기하고 있어. 나 앞에 차 빼야 돼. 잠깐만.
네, 그 제가 <laughs> 모니카를 처음 봤을 때 아무튼 그런 인상이었어요. <laughs> 나갔다.
어, 하나 나갔어?
나갔어.
왜 저래?
아, 나갔어, 나갔어.
에이, 인기 많은.
자, 나가셨고요. 제가 모니카 봤을 때 처음 느꼈었던 인상은 말이죠. 그런 언니였어요. 되게 아는 거 많은데 자기가 아는 거 많은 걸 생생 그런 언니구나. 그래가지고 뭐 아무튼 어 나랑 그렇게까지 크게 가까울 사이, 사이는 아닌 것 같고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때 저희가 다녔었던 연습실이 주로 이제 힙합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연습실을 들어가면 이제 개인 연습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홀 안에 주구장창 힙합 음악만 나왔었어. 근데 그런 음악 코드들도 분명히 너무 좋아하지만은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되게 deep하고 bouncy하고 약간 groove하고 그런 느낌을 맨날 한다기보다는 그래서 좀 펑크가 너무 듣고 싶었던 거여서 이어폰을 끼고 늘 복도에서 연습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항상 만나던 사람이 그 언니였어. 그러다가 프리스타일 배틀이 있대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여기서 프리스타일 배틀 뭐 이렇게 둘이서 맨날 복도에 나가 복도에서 만나는데 이렇게 한번 나가볼까? 이렇게 하다가 그래 같이 나가보자 해가지고 같이 연습을 하고 참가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참가 신청을 할 때 팀 이름을 적으라는 거야. 근데 저희가 팀이 아, 아니었고 할 생각도 없었습니다. 처음에는요. 그래서 아, 이거 뭐라고 짓지? 하다가 너는 언니는 모니카고 립 어때? 라고 그때 당시에 이제 투에이치케이라고 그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이렇게 아이들 줘가지고 완전 괜찮은데? 해서 몰입으로 적고 프리스타일 배틀 나가고. 근데 나갔을 때 그게 너무 제가 이 언니랑 되게 잘 맞는다고 느껴졌었던 거는 그러니까 서로 얘기하는 방법이나 방식이 너무 다른데 추상적인 그림이 있는 거야. 근데 그 원하는 어떤 그 추상적인 그림이 굉장히 비슷했습니다. 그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 말을 끝까지 듣고 보면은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게 같았구나 라, 라는 걸 이제 좀 이렇게 맞춰보면서 깨닫게 돼가지고 그때 프리스타일 배틀 나가서 뭐 대회도 나가보고 이렇게 콜라보 공연도 해보고 이러다 보니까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름, 팀 이름 같이 모니카는 모니카대로, 립제이는 립제이대로 우리가 같은 장르도 아니고 몸이 생긴 것도 너무 다르고 애초에 뭐 음악을 듣는 취향도 너무 다르고 이게 너무 다르다 보니까 저는 언니를 통해서 이 다르다라는 부분을 인정하는 걸 배운 것 같아요. 사람은 다 다르다. 그래서 제가 보는 시야가 더 폭넓게 <laughs> 넓어진 것 같아요. 그, 그 시야를 언니를 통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왜냐면 정말 많이 다른 사람이거든요. 지금도 달라요. 아직도 알 수 없습니다. 차를 빼셨고요.
저는 지금 이제 운전을 합니다.
아, 내가 주차할걸.
왜?
나 까맣게 나오네. 몰랐다.
주차 너무 힘들게 다섯 바퀴 돌아서 주차하고 왔는데.
지금?
어. 근데 거기까지 가기 너무 멀어.
지금 차가 많이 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
어둠 속의 모니카, 어둠 속의 댄서 신정호. 짜잔, 다시 등장.
너무 위험하니까 조심.
또 먹어 그거.
그럼요. 저는 운전 베테랑이지.
아, 우리 핫한 누나들.
음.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 질문을 받는데 우리 효원이가 질문을 잘 받아줬나요?
아주 길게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그럼 나는 좀
제 첫인상 스토리는 끝났고요.
네, 이렇게.
이제 언니 첫인상 스토리가 있어야 합니다.
저의 첫인상이요. 저는 효원이가 문희준 단발머리를 하고 있었어요. 약간 색깔도 약간 레드기가 있어가지고 아, 얘가 에이치오티 좋아했었구나를 알 수 있었죠.
아, 됐거든.
그리고 카키 색깔 모자 달린 약간 편한 캐주얼 잠바에 안감이 보라색인 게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
아, 그, 나, 내가 제일 좋아했었던 잠바.
네, 그 잠바를 입고 문희준님의 그 칼단발을 하고 잔치국수를 맛있게 먹고 있던 효원이가 입에서 국수를 놓지 않고 저를 이렇게 째려보는 모습을 보면서 저 하찮은 건 뭐지? <laughs> 쟤 지금 나 째려본 거야? 이러고 거기서도 똑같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너 뭐야? 이렇게 했었죠. 근데 존댓말을 했죠. 안녕하세요, 효원 씨. 이렇게.
예. 존댓말을 되게 오랫동안 했습니다. 저한테 팀 활동하면서도.
그리고 나서 이제 팀을 하기 전에 제가 아까 꿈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꿈을 꿨는데 느닷없이 내가 효원이랑 리무진을 타고 있는 꿈을 꿨어요. 리, 리무진 뒷좌석에서 울퉁불퉁한 산길을 막 이렇게 걷는, 이렇게 달리는 꿈을 꾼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꿈이 그 같이 어떤 길을 가야 하는 걸 뜻한대요.
어머.
그래서 근데 그 꿈을 믿고 쟤랑 팀을 한 건 아니고 그 꿈을 꾸고 난 다음에 무슨 대회가 있었는데 그, 어, 그 대회를 이제 나가게 된 거죠.
그 대회 내가 했음.
그러면서 아, 효원이가 호구구나 알게 된 거야. 얘 겁나 호구네. 됐다. 얘다. 그래서 살살 꼬, <laughs> 살살 꼬드겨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고 지금은 우리 착한 효원이가 많이 변했어요.
얘 하자는 대로 다 하네.
제가 그런 거라고 저도 인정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마음속 깊은 곳에 아직 조효원이 남아있다는 거 느끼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아, 살아있습니다. 깊이 살고 있고 아직 현실성 있게 잘 살고 있습니다. 변하지 않았어요.
근데 뭐 모든 분들이 이제 아시잖아요. 효원 씨가 굉장한 호구 스타일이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효원이를 제일 좋아하는 부분은 효원이의 그 호구 속에 날카로운 송곳이 하나 있어요.
그걸 제일 좋아하세요?
그게 있어야 그래도 인간 구실을 하죠. <laughs>
아, 그게 있어서 좋아하는 거구나.
그게 있어야죠, 사람이. 너무 또 물르고 이러면 안 돼. 힘들어.
끝까지 물르진 않았다는 점.
그쵸. 그, 근데 그 송곳을 정말 귀중한 시간에 딱 한 번 쓰는 스타일인데 그 신중함이 너무 좋더라고요. 왜요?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칭찬을 해주네요. 칭찬인 걸까? 칭찬입니다.
강형욱 닮았다고요? 누가? 내가?
이 글씨가 다 읽히세요?
강형욱?
이거 기, 글 읽으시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저는 운전에 집중하고 해- 그 횡단보도 있을 때는 쳐다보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강형욱 닮았다는 말씀을 하신 강형욱 대통령님, 그 강아지 대통령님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분 남자분 아니세요?
지금 그분 닮았다고,
그분 아시, 아저씨 아, 아니신가?
그분 저랑 동갑이에요.
아, 아, 그래, 아, 그래요? Oh my God.
<laughs> 제가 알기로는 저보다 한 살 어린가? 아, 동갑이었던 것 같아서 저도 상당히 네.
아, 진짜?
<laughs> 닮았다. 순이가 닮았어요? 제가 닮았어요? 그게, 그게 중요하잖아요. 나 아니겠지, 설마.
강하늘 닮았다고 하십니다.
아, 강형욱 씨 아니고 강여, 강하늘님. 네. 강하늘 배우님.
강하늘.
아, 아, 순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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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닮았대, 너.
오늘의 티엠아이. 네?
순이가, 순이가 닮았대.
순이가 누구, 강형욱.
대통령님, 강아지 대통령.
강형욱 님이요? 나 지금 찾아본다. 검색.
왜 몰라? 강아지 대통령님.
얼굴을 자, 자, 자세히 본 적은 없어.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정말로. 이분 유에프씨 마스터처럼 생겼는데? <laughs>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쵸, 저 닮은 거 되게 많죠?
자, 지금 제가 내비, 지금 제가 내비를 보면서 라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저 너무 걱정해주시는 분 있을까봐 얘기 드리지만, 어, 절대 한눈 팔지 않고 운전에 집중하면서 잠 오지 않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좀 대화를 계속 이끌어 가야 하지만 저도 지금 조금 나가면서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하나 읽으면 그걸 물, 자꾸 물어, 늘어져야겠다. 재밌는 댓글 기다립니다, 여러분. 또 궁금한 게 있으면. 근데 사실 저희의 첫인상은 그렇게 흥미롭지 않아요. 그쵸? 사실, 사실 평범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평범하게 살다가 이렇게 특별한 일을 겪게 되고 있잖아요, 효원 씨.
네, 맞아요.
그래서 되게 당황스러운 것도 있고, 하루에 열두 번씩.
맞아요.
그 중에서 가장 행복한 기억이 있다면 뭐가 가장 행복하시고, 가장 족같은 게 있다면 뭐가 가장 족같습니까?
아직 족 같은 거 없습니다.
얼. 그러면 가장 행복한 건 무엇입니까?
가장 행복한 건 너무 많은데요. 가장 행복한 거는 우리 아빠가 막 신나서 <laughs> 자료 수집할 때 저에게 전화가 정말 많이 옵니다. 아버님한테. 아버지 목소리 톤이 달라지셨어요.
어, 어,
가장 너무 많이 행복하고요.
네.
그리고 막 댓글 보면은 사람, 여러분들이 이렇게 춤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게 너무 좋습니다.
음.
그리고 그 모니카 얘기를 막 할 때 그 막 언니가 나는 이런 부분이 진짜 내 이런 게 너무 싫어, 변하고 싶어 막 이랬었던 거를 너무 좋아해 주잖아요. 그래서 모니카의 에너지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가장 행복하고요.
어, 그냥 있는 그대로 본인답게 이 삶을 살아가도 된다 같은 어떤 그런 메시지인 것 같아서 저는 그 부분이 가장 좋습니다.
사실 여러분 저희가 톡 까놓고 말해서 일반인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 진짜 숨김없이 잘 살고 있다가 숨김없이 나가버렸거든요. <laughs>
엄청 솔직하게. <laughs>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트레이닝 받은 거 하나 없이 발가벗은 채로 그 나가게 된 방송에서 저희의 그 실체를 보고 계신 거예요. 저희 진짜 정말 오죽하면 무슨 소리를 들었냐면 이제 주변의 친구들이 저희 보고 화장을 좀 샵에서 하래요. <laughs> 너무 혼자 이제 집에서 하고 가거든요. 뭐 근데 샵에서 하고 가라 뭐 이런 것도 있고, 더 재밌는 거는 이제 방송할 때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예의 있는 거냐라고 질문을 이제 주변에 해요. 내가, 제가, 저희 둘 다 티비를 잘 안 보니까 사실 감각이 많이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말을 하면 안 되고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를 많이 여쭤보면서 사실 방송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지켜보더니 친구들이 하는 말이 그냥 포기하래요. <laughs>
그냥 <laughs> 너무 순수한 것 같으니까
그냥, 그냥 하래요. 네. 그냥 하래요. 그래서 그냥 해야 되는 거구나, 우리는.
오히려 용기를 저는 좀 더 얻었습니다.
어, 근데 솔직히 뭐, 그쵸. 저희가 뭐 알 수 있는 게 있나. 그래서 사실 욕도 많이 나왔을 거라고 저는 예상했어요. 아, 저는 여러분 그렇게 막 표준어를 예쁘게 쓰는 스타일은 아니고, 저는 화가 나면 저는 쓰는 욕이 딱 세 개가 있거든요. 쌍시옷 들어가는 거랑 지읒 들어가는 거. 이렇게 해서 요런 스타일 약간 변형한 거 해갖고 세 개를 좀 주로 쓰는데, 그거를 이렇게 막 서바이벌 하면 말하게 되더라고요. 뭐,
실제 감정이 올라오니까요.
네. 저는 감정이 올라와요.
네, 근데 평상시에도 되게 잘 올라오시는 편이기 때문에 방송에서도 그걸 숨기지 않고, 어, 절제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잘 보여주셔서 저는 매력이 잘 전달된 것 같, 같습니다.
여러분 저를 가까운 지인으로 아셨으면 저를 정말 좋아하셨을 거예요.
지금도 좋아하세요, 다들.
<laughs> 나 갑자기 어, 갑자기 어필해.
<laughs> 동감하시죠, 사장님?
아유, 공감하죠.
정민아, 누나 칭찬 좀 해줘.
그래요, 사장님 누나 칭찬 좀 해주세요.
아,
빨리
<laughs>
순수해요.
나와봐.
한숨부터 쉬어.
<laughs> 정말 순수한 누나입니다.
제대로 안 해, 새끼야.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사는 진짜 존경스러운 누나. 누나, good이에요, good.
저거 진짜 너무 가식적이라서 갖다 버리고 싶다.
효원, 효원 누나는 진짜 그냥 연예인.
뭐래?
한 사 년 전부터 연예인이에요. 사 년 전부터.
정민이는 그런 얘기를 되게 잘해줘요.
<laughs> 정민이는.
우리 사장님은 그런 얘기를 되게 옛날부터 잘해주셔가지고.
아이, 잘해주는 거야. 좀 진실을 말할 수 있구나. 연예인.
우리 정민이는 크럼퍼였는데 지금 카페 차려서 카페 하는데 또 이렇게 약간 카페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막 대학까지 다니면서 해가지고 저 집 가서 커피 사시면 진짜 원두가 좋으실 거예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저희 거만하지 않게 칭찬 너무 많이 해주시면 안 돼요.
저희 자존감 팍팍 깎아주셔야 돼요. 그냥 이렇게 다 이쁘다고 해주면 안 돼.
저희 더 정신 차리라고 해주셔야 돼요.
예.
아, 저희 지금 어디 가냐면 저희 내일 공연, 저희가 올라가는 공연은 아닌데 저희 학원 발표회 하거든요. 그래서 그 발표회 하는데 조명 세팅이랑 동선 보러 가요.
네?
근데 지금 다들 그 거기 있는 스태프분들이 이제 다 설치하신 거 저희가 이제 시뮬레이션 해보고 그것만 체크하면 됩니다.
어디서? 재밌,
그것 때문에
재밌게. 아, 그래서 오늘 학원에 아무도 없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들이 훨씬 예쁘다는 거 저희 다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더 예뻐요.
저희 안 예쁜 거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예, 저희가 예뻐지려고 노력은 해요. 안 하는 건 아닌데 저희 안 예쁜 거 알고 있어요.
너무 잘합니다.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해주시니까 더 노력하게 돼. 그래서 좋긴 좋아.
저 너무 지금 이 순간에 죄송한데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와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아, 화장실 가실 거예요?
제가 질문을 네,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소리가 들어가죠.
네, 들어갑니다. 사장님 여기 계시니까
제가 거기 앉습니다.
오디오를 이렇게 해놓고 운전 조심하시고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정민아, 바톤 터치해.
몬터치!
바톤 터치 네가 앞으로 와야지, 아가.
아, 감히 천칠백 명이 보고 계셔.
정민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 본 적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기회야.
그쵸?
너의 커피 사랑을 전달해. 시작!
커피 사랑!
커피 사장님이십니다. 커피 사장님. 자, 닉네임은 옛날에 키가 작아서 미니몬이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는 자존감이 정말 높은 친구예요. 정민아, 말 좀 해. <laughs> 누나 사고 났으면 좋겠니, 이 새끼야?
<laughs> 되게 민망하다.
어, 이런 거 좀 부끄러워하죠. 여러분, 이 친구들 저희 팀 동생이었어요.
민망하다.
우팸. 우팸의 미니몬이었고.
<laughs>
안녕하세요래. 그럼 안녕하세요 해야지. 정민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카페가 어디냐? 카페 주소.
카페. 어, 저희 뭐야, 네이버에 야스티, 와이 에이 에스 티 와이 치면 돼요. 야스티.
진관동에 있어요. 진관동.
여, 이 친구 더치커피 디엠으로 주문하시면 배달 갑니다.
어, 서울만, 서울만. 아, 누나 운전해.
아, 지금 빨간불이야.
그래? 오케이.
여러분, 립제이는 지금 똥 싸러 갔어요.
<laughs> 조카. 아, 원두는 제가 직접 볶아서 써요.
어, 원두를 직접 볶는 기계가 가게 안에 있어서 쟤네 가게 가면 원두 냄새 나고요. 앉을 자리가 없어요, 여러분.
네, 저 숯불, 숯불로 볶아요, 숯불로.
네, 야스티라고 합니다. 전국은 택배인 것 같고 서울은 배달인 것 같은데 이거는 근데 제가 진짜
아, 서울은 제가 가...
진짜 정민이네 커피는 제가 내돈내산하는 커피예요. 내돈내산. 제가 협찬 같은 거 안 받아요. 제가 공짜로 준다 그래도 돈 주고 사 먹어요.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핸드드립도 해요.
어머, 식사하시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너무 그 나쁜 말을 했죠. 죄송해요.
<laughs>
아, 제가 다양한 인생이 있다는 걸 잠깐 깜빡했어요. 근데 여러분, 립제이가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어떡해? 립제이 보러 오셨는데 여러분, 립제이가
아, 아이, 뭐, 어디든 배달 갑니다. 제가 가서 인증샷.
정민아, 나랑 호흡을 맞춰야지.
서울이면, 어? 연예인이 오셨습니다.
네, 제가 커피를
누가 오셨습니까?
<laughs> 저 대신 포장하시는, 열심히 포장하시는 연예인님.
제가 이걸 딱 세 개만 사고요.
정민이가 저랑 라이브.
출발을 하겠습니다.
립제이님, 립제이님이 라이브 방송 키셨는데 마무리를 좀 잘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마무리요?
누나 운, 운전해야 돼.
마무리요!
아, 여러분 다들 주말인데 어, 오늘 주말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그 오늘의 저 매출은 저는 족발로 하겠습니다. 맛있게 배달 음식으로 족발 한번 시켜 드시면서 그리고 주말 타임을 이용해 저희 야스티 커피를 주문하셔서 월요일부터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맛있게 드시면서 오늘 주말을 또 아름답게 마무리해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의 일상을 궁금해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스우파 많은 관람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항상 효원이 응원 많이 해주세요. 효원이 진짜 착하거든요. 제가 저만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속이 소녀야.
효원이한테 욕은 나만 할 수 있어. 어?
그 교수님 그런 것도 뭐 많이 하고 막 좋은데 누나라고도 많이 불러주시고 많이 좋아해주세요. 우리 언니 남자친구 생기자! 시집 가자!
가자!
시집 가자!
이거 소개팅용 사진.
빨리 캡처해주세요.
캡처 타임, 소개팅.
캡, 캡처 타임.
널리 널리 퍼뜨려라.
<laughs> 캡처 타임 봤어, 나. <laughs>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신호지킴이. 이제 초록불 바뀜이.
야하.
바이바이.
바이바이.